패자부활전 시즌 투 기본기 단원정리 문제 삼십사 번입니다. 어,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힌트로 준 게 여기 빗변이 육이고 그 다음 직각삼각형이고 삼십 도를 줬네요. 그럼 이걸 활용해서 음, 특수각의 삼각비를 써서 에이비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코사인 삼십 도가 얼마였죠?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자, 사인 삼십 도는요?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자, 이거를 활용을 할 거예요. 여기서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삼십을 구할 건데, 자, 코사인 삼십은 여기서는 코사인 물어볼 때는 이 물어보는 각을 끼고 구십 도를 향해서 이렇게. 그러면 얘가 육분의 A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A 구할 수 있겠죠. 육 코사인 삼십 도가 A다. 그러면 육 곱하기 코사인 삼십이 얼마였더라? 이분의 루트 삼. 얘가 A니까 약분해주면 아, A는 삼 루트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A의 값 하나 구했어요. 마찬가지로 사인 삼십 도를 통해서 이제 B를 구할 건데 사인 삼십은 어떻게 구하냐? 물어보는 각에서 출발해서 구십 도를 향해서 다른 각 끼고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얘는 육분의 B. 그러면 육 사인 삼십 도는 B. 그래서 육 곱하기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B는 약분하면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A, B를 다 구했어요. 자, 그런데 어, 조금 강조하고 싶은 거, 지금 여기 첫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 가는 건 괜찮죠. 양변에 육 곱한 거니까. 그런데 첫 번째 줄 생략하고 바로 두 번째 줄로 갈 수 있으면 더 좋겠어요. 자, 다시 보세요. 구십 도 있을 때 여기가 각이면 여기에 해당하는 값은 코사인을 물어보는 건데 삼각비는 어차피 비율이잖아요. 그러면 분, 여기 빗변이 육이 되는 거니까 그냥 여섯 배 해주면 되는 거고, 얘는 사인을 물어보는데 또 빗변이 육이니까 여섯 배 해주는 거. 조금 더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삼각형이 있을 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빗변이 만약에 일이라고 한다면, 아이고, 빗변이 만약에 여기가 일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바로 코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고 여기는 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어요. 괜찮죠? 이렇게가 코사인이고 이렇게가 사인이니까. 그런데 빗변이 일이 아니고 육이 되면 그냥 여기다가 곱하기 육 전부 다 곱하기 육 곱하기 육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빨간 표시된 여기로 바로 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해뒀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괜찮죠? 삼십사 번 문제 풀었습니다.